2025년 12월 쥐띠 운세. 안녕하세요. 운수 좋은 날과 조심해야 할 날, 그리고 연생별 맞춤 운세까지 지금부터 차근히 풀어보겠습니다. 12월은 기축월로 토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쥐띠는 본래 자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감각지혜 유연성 속도감이 강한 띠인데 토가 지나치게 강해지면 물을 흡수해 쥐띠가 가진 생동감이 잠시 약해지는 시기예요. 즉 이번 달 쥐띠는 움직임보다 안정이 중요하고 감정보다 균형을 잡아야 하는 달. 내면을 정리할수록 길이 열리고 마음을 비울수록 새로운 흐름이 들어옵니다. 운수 좋은 날과 조심해야 할 날. 12월 쥐띠에게 운이 들어오는 날은 2일, 7일, 13일, 18일, 30일입니다. 이때는 토의 압박 속에서도 물이 스스로 살아나는 흐름이라 감정 안정, 금전 흐름, 관계운까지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룹니다. 특히 13일과 30일은 성과나 제한, 재정적 보상운이 강해 움직이면 결과가 나는 날로 보시면 좋아요. 반대로 조심해야 할 날은 4일, 9일, 15일, 22일, 28일입니다. 이날은 토가 물을 강하게 누르는 날이라 감정이 예민해지고 작은 일에도 피로가 쌓일 수 있어요. 특히 9일과 28일 전후에는 말실수, 불필요한 논쟁, 감정 소비가 발생하기 쉬우니 대화는 줄이고 지출은 더 신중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반적인 흐름. 12월의 쥐띠는 외부보다 내면이 먼저 정리되는 달입니다. 기회가 아예 없는 게 아니라 마음이 안정되어야 비로소 기회를 알아보고 잡아낼 수 있는 흐름이죠. 사주적으로 토가 수를 제어하면 감정, 생각, 직관이 뒤섞이며 판단이 흔들릴 수 있는데 이걸 억누르려고 하기보다 차분히 들여다보는 것이 오히려 복을 부릅니다. 이번 달은 속도를 줄이고 불필요한 것들을 내려놓을수록 연말에 좋은 흐름을 자연스럽게 맞이하게 돼요. 핵심 전략은 조급함 대신 신중함, 확장보다 정리, 감정보다 계획. 정리하는 자에게 기회가 먼저 찾아오는 달입니다. 금전운. 금전운은 안정과 정리가 함께 오는 흐름이에요. 크게 치고 올라가기보다는 흩어진 지출 투자 계획을 재정비하기에 딱 좋은 달입니다. 13일과 30일 전후에는 성과금 보상 작은 수입 등 현실적인 이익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 9일, 22일, 28일에는 감정 소비가 늘어나기 쉬우니 스트레스를 쇼핑으로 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이번 달 쥐띠의 금전 비결은 아껴야 늘고 지키면 쌓인다. 작은 절제가 큰 재산을 지킵니다.
연애 인간관계. 연애운은 깊이와 솔직함이 핵심입니다. 감정이 예민해지는 달이라 사소한 말에 상처받기 쉽지만 대화를 피하기보다는 정확하게 표현하고 오해를 쌓아두지 않는 것이 관계를 보호합니다. 11월과 달리 12월은 감정이 깊어졌다가 툭 끊어지는 흐름이 있을 수 있어 대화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싱글이라면 7일, 13일, 30일 전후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옵니다. 특별한 장소보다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인연운이 강해요. 인간관계에서는 적게 만나도 진심이 통하는 사람이 남는 달입니다. 관계 정리정돈의 흐름이 강해 말보다 행동에서 신뢰가 드러나요. 직장 사회운. 직장에서는 속도보다 정확성 정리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12월 자체가 마무리 기운이 강한 달이기 때문에 쥐띠는 새로운 일을 벌이기보다는 지금까지의 성과를 완성시키는 데 집중하면 좋아요. 7일, 13일, 18일 전후에는 보고서 결과물 평가에서 긍정적인 흐름이 들어오며 본인의 노력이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반면 4일, 15일, 22일엔 감정 때문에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중요한 일정이라면 하루 정도 앞당겨서 처리하는 것도 좋습니다. 사업가는 확장보다 계약 정리, 관계 유지, 재정 밸런스 조절에 집중하는 달입니다. 건강운. 건강은 정신적 피로, 수면 질 저하, 두통, 소화기 문제에 신경 써야 합니다. 토가 강해지면 수를 압박해 몸보다 마음이 먼저 지치는 흐름이 나타나요. 특히 9일, 28일 전후엔 피로 누적, 면역 저하, 감정 폭주가 있을 수 있으니 따뜻한 음식과 충분한 휴식이 필수입니다. 한 번에 몰아치지 말고 꾸준히 쉬어가기. 이것이 12월 쥐띠 건강의 핵심이에요. 연생별 운세. 1960년생은 건강과 휴식 관리가 우선입니다. 지나친 일정은 오히려 손해를 부를 수 있어요. 1972년생은 금전 정리의 달입니다. 불필요한 지출만 줄여도 귀인의 제안이 들어옵니다. 1984년생은 직장 내 인정이 들어오지만 감정 기복을 잘 다스려야 성과가 이어집니다. 1996년생은 인간관계와 연애운이 활발합니다. 7일, 13일 전후에 좋은 인연이 들어올 수 있어요. 2008년생은 학업 집중력이 상승하고 성과나 칭찬이 있는 달입니다. 12월 쥐띠 총정리. 12월의 쥐띠는 내면이 복을 좌우하는 달입니다. 감정이 흔들릴수록 천천히 균형을 잡고 정리하고 비울수록 새로운 기회가 들어와요. 가득 찬 마음보다 비워낸 마음에 행운이 들어옵니다. 운수 좋은 날은 2일, 7일, 13일, 18일, 30일, 조심해야 할 날은 4일, 9일, 15일, 22일, 28일입니다. 올해 마지막 달이니 너무 서두르지 말고 한 걸음씩 내면을 정리하며 흐름을 잡아가세요. 감사합니다.